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주차 강의인데 셀프 리더십의 그 전략에 관해서 이제 그러니까 앞에서 쭉 설명했는데요. 그 뒷부분에 이제 그 전략이란 어떻게 그와 같이 이제 대응을 해서 이제 체계적이고 그렇게 해서 효과를 달성시키고 그럴 것인지 그 부분에 관한 이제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이게 학문적으로 너무 제 생각에는 이 셀프 리더십뿐만 아니라 이제 이 강의 중에 이제 후반부에 접어들었는데요. 이 부분이 은근히 당근 같은 얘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이런 전략과 이러는 것들을 체계적으로 잘 받아들여서 노력하고 시간을 관리하고 정보 관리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쭉 와가지고 셀프 리더십 이것대로 해서 그렇게 한다면 다 훌륭하게 이제 그와 같은 삶을 방식을 유지하겠죠. 그런데 이제 그 저 자신한테 물어봐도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이렇게 하면 저는 그 자신 있게 그렇게 얘기하기는 곤란스럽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리더십의 전략 중에 그 뭐 저는 이제 뭐 인생을 이제 많이 살아서 이제 그 이제 조만간에 이제 요단강 건너갈 그럴 나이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한참 더 이제 삶을 그렇게 이제 영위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 중에 이런 전략을 좀 그러니까 있다 이런 전략 중에 이제 어떤 부분이 좀 더 그 체계적이고 이런지 깨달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정말 그 시행착오를 죽이는 그런 게 필요하니까 이런 전략에 대한 장점, 그러니까 강점, 뭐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인지 한번쯤 생각해보고 자신을 돌아본다면 충분히 효과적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냥 뭐 대학의 강의라는 것이 실제로 전공을 열심히 그렇게 배우지만 사회 나가서는 그렇게 기억에 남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뭐 되게 가르친다는 것이 그 살았던 그 경험이랄지, 그 다음에 그 제가 이제 그 시행착오를 겪었던 거, 어떻게 그 난관을 돌파해 가지고 돈을 벌려고 노력했는지 뭐 이렇게 이제 그렇게 아웃사이더 얘기를 좀 많이 해주면 그 부분에 대해서 깨닫고 그런 것들이 기억에 굉장히 오래 남는데, 여러분은 이제 그렇게 얼굴을 보고 대면 수업에서 이제 이렇게 한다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같이 해줄 생각이었는데 불행히도 이제 그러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딱한 강의로만 이제 진행되고, 제가 그 원래 유머랄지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런 그러니까 이게 비대면 강의에서는 이 부분이 잘 살아나지 못하는 게 이제 한계성이 있습니다. 서두에 좀 장황하게 그와 같이 말을 이끌었는데 이제 리더십의 전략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 얘기해 보면 첫 번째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셀프 리더십의 전략, 이것 갖고 이제 얘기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 목표를 설정하고, 세 번째는 긍정적 사고의 힘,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긍정적 사고가 영향을 미치는지, 이렇게 이제 그 세 가지로 나눠서 이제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12주차 강의는 여기 이제 뭐 시간에 그렇게 이제 그 딱 맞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원래는 12주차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그 여러분 대면 수업으로 가는 걸로 이렇게 제가 알고 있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그 촬영을 더 하는 중인데, 이 부분은 대면 수업할 때 원래 설명할 생각이었는데 그러지 못할 상황이 이제 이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설명하는 데까지 쭉 설명하고 중간에 쟤는 끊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간단하게 얘기해 보면, 그래서 그걸 감안하시고 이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셀프 리더십의 전략 중에 이제 저도 이제 그거 생각을 했는데, 이 리더십을 발휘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셀프 리더십은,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를 통제해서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건 그건 개인의 역량이니까 각자 누구든지 그러는 것들을 발휘할 잠재 능력을 갖고 있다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이제 그와 같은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셀프 리더십이라는 게 그다지 고차적이고 뭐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실현을 해서 뭐 그렇게 달성하는데 그렇게 어렵다거나 뭐 그렇게 아주 고차적인 전략이 있어서 이해를 못한다거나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말로만 들어도 아, 그게 어떤 개념이다 바로 알아차릴 수 있고, 다만 이제 실천성과 그다음에 효율성 이 부분에서는 좀 이제 편차가 있겠지만 그래도 학습을 통해 갖고 충분히 달성 가능한 그와 같은 것들이다 이제 하는 게 전략에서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전제 조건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건, 옛날에는 이 리더십이라는 건 정말로 우리가 이제 경영자나 관리자 이런 사람들 말고 그다음 종업원 이제 구성원들은 그냥 따라가면 된다 이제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이제 그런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경영, 관리자, 종업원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고, 경영자와 관리자는 특히 기존의 전통적인 그런 리더십 방식 갖고는 그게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셀프 리더십의 그런 시스템적인 그런 방식, 리더십의 방식, 그걸로 그와 같이 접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제 이 부분이 상당 부분 전략에서 그와 같이 생각해 봐야 되는 전제 조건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셀프 리더십 개발 전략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얘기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셀프 리더십의 그 슈퍼 리더는 구성원들에게 이제 모범을 보여야 된다. 이제 이 모범을 보인다. 이제 이 부분이 상당 부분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모범을 보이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 전체 효과를 달성하기 위한 건데, 그거에 이제 공동으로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어느 수준까지 달성하기 위해서 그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모방을. 실제로 여러분이 그 대학에 와서 지금 기능적인 것들을 많이 연습하고 이러는 건데 그건 다 모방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그런 지식을 체득하기 위해서 기초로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전체 모방하는, 다 모방을 해요. 모방을 해서 이제 그 모방이 익숙해지고 정말로 그와 같이 이제 습득이 되면, 자유자재로 그와 같이 모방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이르면 그때부터 이제 창의력이라는 게 나타나서 자기만의 그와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가 이제 뷰티 헤어과 같은 경우 저도 강의를 많이 해봤는데 실제로 그 많은 사람들이 되게 이제 그 어려운 사람들이랄지 이런 고아원이랄지 이런 데 다니면 머리를 막 그냥 무상으로 깎고 이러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 그 창의력을 발현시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했던 그 모방을 통해 가지고 정말로 똑같은 그런 헤어스타일, 얼굴 스타일에 달라 헤어스타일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 부분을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가서 무상으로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창의력이 그래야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얼굴 형태와 그 사람의 그와 같은 스타일에 맞게 어떻게 하면 할 것인지 그런 여러 가지 모방했던 것들을 실험해보고 자기 나름대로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바로 셀프 리더십이 그렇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구성원들이 이제 그 해서 이 전략을 지금 우리가 얘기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방하는 것들이 중요하다 하는 걸 얘기했다면 두 번째로는 목표를 설정해야 된다. 정말로 뭐가 되려고 하는지, 자기는 뭐가 필요한지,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왔다면 어떤 부분에서 자기와 같은 것들을 남기고 갈 것인지 이런 것들을 같이 고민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셀프 리더십을 개발하려고 하는 전략 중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얘기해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의욕을 고취시키는 건데 우리는 의욕 고취 이거는 다 필요 없고 실제로 내적 보상. 그러니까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적 보상 이렇게 얘기한다면 아, 그 뭐 페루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겠다. 뭐 이러는 것들이 내적 보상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하는 페루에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거기 무지개 산이라는 게 있더군요. 그러니까 해발 5,000m에 이제 있는데 산이 정말 뒤에 무지개 색깔인, 거기가 원래 이제 눈이 와가지고 되게 이제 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데 온난화 현상 때문에 그게 녹아서 없어지면서 그게 이제 모습이 드러났는데 그게 빨주노초 파남보처럼 그렇게 여러 가지 색깔, 그러니까 토양의 성분 때문에 그게 이제 다 그렇게 색깔이 다른 그런 아름다운 산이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런 산을 좀 가서 보고 싶다 하는 게 이제 제가 만약에 더 해서 여유가 생기고 그 다음에 그렇게 내적 보상을 받고 싶다 하는 것들은 그런 여행으로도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행을 가고 싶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열심히 셀프 리더십을 발휘해 가지고 돈을 벌고 노력해야 된다 하는 것과 반대급부로 맞닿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개발 전략의 핵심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해 보면 그래서 셀프 리더십에는 이제 제일 먼저 하기 위해서 전략 중에는 자기를 관찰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스스로 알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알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까지는 자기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 그러는 것들은 잘 몰랐는데 이게 이제 자기 관찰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그와 같은 생각과 어떤 것들을 갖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스스로 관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제 이 부분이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그래서 자기 관찰이 필요한데 그렇다면 자기 관찰이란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우리는 언제, 왜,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그런 특정한 행동을 보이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그러니까 그건 다 각자 다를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되게 이제 화를 잘 안 내는 편인데 어느 부분에서는 부르르 화를 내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랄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에서는 자기가 그 부분에서는 즐겁고 정말로 그거 하는 걸 재밌어 하고 그것이 이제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알아내는 겁니다. 자기 능력을. 그래서 이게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이제 할머님이 계셨는데 그 할머님이 이제 저 고등학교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는 네 특징에 선생하는 게 제일 좋을 거다. 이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막 화를 내면서 그거 나하고 안 맞는 직업이다 막 이랬는데 저희 할머님이 저를 잘 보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가르치는 게 직업이 됐는데 그거 할 때는 즐겁고 그다음에 이제 학생들을 대할 때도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대해서 그래서 저는 자기 관찰 중에 그 능력 중에 타인에게 자기의 지식 능력과 이런 것들을 잘 전달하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는 걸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알아서 그렇게 체계적으로 그렇게 했다면 저도 이제 시행착오 중에 훨씬 더 그렇게 이제 그 재미있게 그와 같이 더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을 인정을 못하고 자기 관찰을 잘 못한 결과 지금의 그런 상태가 되고 말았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자기 관찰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그와 같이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제 이 부분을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자기 관찰 전략 중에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스텝 단계로 나눠서 이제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자신이 이제 바꾸고자 하면, 그러니까 자신을 뭘 바꾸려고 하면 거기에 대한 데이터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정보를 갖다가 축적하고 그런 데이터를 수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관찰을 하고 그게 제일 먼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바꾸려고 하면 어떤 형태로 바꿀 건지 그거에 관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먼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의 업무 활동과 연결시켜 갖고 효율성을 고려해야 한다거나 그런 평가를 스스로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은 학생인데 그냥 자기 업무 활동은 여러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거는 지금 이런 과목을 듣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로 높은 점수를 받을 것인지 그러는 것들도 생각하고 이러는 것들이 다 그렇게 이제 효율성과 연결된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하는 단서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난 아무것도 바꿀 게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단서가 없기 때문에 전혀 바꿀 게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될 건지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해보자 하는 것들이 이런 전략의 이제 단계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관찰법 사용하는 그런 방법, 이제 이거에 관해서 생각해 보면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자신이 뭘 할 때 어떤 걸 늘리거나, 그러니까 줄이고 싶은 행동, 어떤 행동 중에 더 하고 싶거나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행동을 먼저 파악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그 늘린다 이러니까 뭐 게임한다거나 이건 아닙니다. <laughs> 물론 게임도 해야 됩니다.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그렇게 이제 잠도 안 자고 그렇게 건강을 해쳐가며 그렇게 하는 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걸 늘리고 어떤 걸 줄일 건지 그런 행동을 먼저 파악해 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한데, 저도 이제 무심코 이제 행동하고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아무런 한 일 없이 효율성 없이 보내는데, 그거 중에 이제 시간을 기록해 보면, 그러니까 언제 뭘 하고 뭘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걸 기록해 보면, 그걸 갖다 축적해서 데이터화 해 보면 상당 부분 그 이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된답니다. 그래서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그렇게 하는지 기록하라. 그러니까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행동이 이제 우리가 드러나게 되면 이런 행동이 왜 나타나고 이 환경에서 이제 그런 조건에서 그런 행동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지 그 조건을 생각해봐라. 이제 그런 제가 이제 그 이거 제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한데 제 그 닉네임이 코시남입니다. 코시남. 코시남은 뭐 별게 아니고 제가 그 태국에 가서 코끼리를 타봤습니다. 그래서 코끼리를 탄 시골 남자, 이게 이제 그래서 제가 코시남입니다. 코끼리 코에다가 시골 남자, 코끼리 탄 시골 남자, 그래서 코시남인데 이 환경 조건 중에 제가 그 공부를 하고 그렇게 이제 그 시골에서 자라며 어려운 환경을 보냈을 때 이렇게 하는 것이 맞은 것인지 정말 그렇게 많은 그 고민을 하고 그 환경 조건에 대해서 그 탈피하려고 진짜 결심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런 환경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그거는 바로 서울로 가야 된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고 그걸 실천에 옮겨서 그게 제 인생에서 제일 잘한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행동이 나타나게 되면 그런 환경과 조응식 갖고 생각해 본 다음에 그걸 갖다 탈피하기 위한 부단한 고민을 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거기에 그렇게 이제 굴복하거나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걸 뚫고 새로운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그걸 탈피한다면 여러분은 무한한 그런 가능성과 그게 주어질 겁니다. 그거 중에 한 가지 조언하면 제가 이 강의를 계속 진행하면서 강조한 건데 앞으로 여러분은 대한민국 내에서 그렇게 뭐 생활하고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됩니다. 이제는 정말 글로벌화 돼 있기 때문에 동남아랄지 유럽, 남미 뭐 이런 모든 나라에 진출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대학 다닐 때 고민하고 그래서 그런 말들을 좀 배운다거나 거기에 정보를 수집해 가지고 그 나라에서는 어떤 형태가 일어나고 한국에서 어떤 장점이 있고 거기에서는 아직 어떤 단계인지 비교한 다음에 어떤 사업을 거기에다 이행시켰고 하는 것이 훨씬 더 빨리 돈을 벌 수 있는지 여러 생각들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꼭 그 기술을 갖고 가고 꼭 하는 게 아니고 한국 사회에 있는 것들을 그 나라에 가서 오퍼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뭘 갖다 같이 공급해주고 이게 전문가들만 알 겁니까? 뷰티 산업 그러면 뷰티 산업 중에 화장품 중에 어떤 형태, 요즘에 새로운 어떤 것들이 각광을 받는지, 마스크팩은 어떤 형태를 좋아하는지 이런 걸 나라별로 다 파악한 다음에 그걸 갖다가 같이 공급하고 오퍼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삶의 방식을 다양하게 생각해 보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적응해야 될 사회의 선호적인 것들에 대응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행동에 관련돼서 자기 관찰을 하는 지금 그 사용하는 방법을 갖다가 이제 그래서 이제 제일 이런 행동을 할 때 이런 요소들이 왜 그렇게 되는지 식별해라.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이러는 것들과 우선순위를 나눠 가지고 생각해봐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찰자가 가능하면 그런 것들을 기록으로 작성하고 간단한 프로세스를 유지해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하는 것이 자기 관찰법을 갖다 사용하는데 중요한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기 관찰을 통해서 기록을 통해 가지고 그 데이터화 한 다음에 그걸 통해 갖고 환경을 개선하고 그 다음에 그걸 갖다 어떻게 고쳐서 합리적으로 같이 개선시켜 나갈 건지 하는 방법까지 모색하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생산수단인 즉 돈을 어떻게 벌고 자기 기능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까지 단계적으로 그같이 관찰에 연결시켜서 생각하는 것이 정말 필요한 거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셀프 리더십의 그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런 체계적인 방법을 우리가 알고 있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행동할 때는 상당 부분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 자각을 갖다 개발하자. 실전 연습처럼 이렇게 해보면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자신을 관찰해 봐야 된다. 정말 자신을 관찰해서 자기의 강점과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문제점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보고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일어나는 횟수, 그러니까 어떤 행동이 일어나게 되면 자기가 뭐 어떻게 되는지 그런 횟수를 기록해 보면 자기의 능력과 그런 것들을 가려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걸 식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리스트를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그 행동, 그 다음에 언제 이런 일을 하고 얼마큼 시간 동안을 투자해서 그걸 즐기고 그러는지, 그 다음에 그 외부적인 그런 영향을 받아서 그러는 것들이 흔들리거나 그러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 놓으면 이게 처음에 데이터는 허접하고 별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축적돼 가지고 어느 정도 그와 같이 기간이 지나고 나면 상당 부분 그 자기 관찰을 하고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전략을 세워보는데 어떻게 이제 구체화해가지고 자기가 살아나가는 방식에서 변화를 주고 그런 다음에 자기 능력을 최대의 관점으로 끌어올리고 그걸 통해 가지고 궁극적인 목적인 돈을 어떻게 그와 같이 벌 것인지 그런 데까지 생각을 그와 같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 특히 대학 다닐 때 이렇게 학문을 하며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특히 이렇게 도전 정신이 강하고 뭐든지 호기심이 이렇게 일어날 때 이런 전략과 단계를 다 마련해 놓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대학 다닐 때 어떻게 살 것인지 결정하지 못하면 사회에 나가서도 실제로는 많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대학 다닐 때 1안, 2안, 3안까지 생각한 다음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이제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갖고 같이 얘기해 보면 이제 그것 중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 이제 그 자기 강점을 찾아보자는 겁니다. 자기 강점이 뭔지. 저는 이렇게 이제 그 이 PPT 그 제목 거기에서 이제 있는 슬라이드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게 이제 코스모스인데 이 코스모스는 저는 참 저렇게 가냘픈 줄기에서 저런 아름다운 꽃을 피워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저렇게 바람에 흔들립니다. 흔들려서 바람에 따라 자연스럽게 일 것 같이 있는데 꺾이거나 그러지 않고 끝까지 생명력을 유지하는 놀라운 저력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바로 코스모스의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인간 각자는 이런 다양한 그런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강점들을 어떻게 찾아내고 그와 같은 강점을 잘 활용해서 자기가 살아나가는 세계의 기반으로 마련해 나갈 것인지 이게 이제 그 중요한 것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기 강점이란 뭐냐? 이거 정말로 제가 이제 그 강점이다 이렇게 하면 저도 정말 제 생각이 잘못 생각이었는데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인지 이제 이렇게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내가 이제 좀 그 잘하는 게 무엇인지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 강점이란 자기 능력 중에 상대적으로 우수한 능력, 그러니까 자기 모든 능력 중에 제일 잘하는 능력, 이것이 바로 강점이라는 겁니다. 이 정말로 그 혁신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이게 그 강점이구나. 그러니까 난 타인과 비교했을 때 내 강점이란 별로 내세울 것도 없고, 그리고 무능하고 그러는. 특히 이거 키가 작아가지고 아주 고민스러웠는데 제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그게 뭐 나폴레옹이 그랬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키를 인간이 우매해서 다 항상 다 밑으로부터 잰다는 겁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재서 그게 이제 그 잘못된. 저는 그래서 생각을 바꿔갖고 위로부터 쟀더니 하늘로부터 이렇게 재니까 저보다 큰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키가. 그래서 뭐 키 갖고 이제 기가 죽는다거나 뭐 이런 일을 벗어날 수 있었는데 실제로는 자기 강점 이것 중에 자신의 능력 중에 가장 그와 같이 상대적으로 잘할 수 있는 우수한 능력, 이게 이제 그게 이제 바로 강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 강점은 자기 모든 능력 중에 상대적으로 우수한 능력, 이걸 의미하는 것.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이제 그런 게 강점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모든 인간들은 자신만의 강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군계 일학 이렇게 하는 강점도 있겠지만 계명 도구라고 그래서 모든 인간 중에, 그러니까 그 인간 중에 그 자기만의 능력을 갖고 모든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을 다 각자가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되게 이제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손재주가 뛰어난 사람도 있고, 노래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춤을 잘 추고, 여러 가지 자신만의 독창적인 관점을 다 갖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강점이고, 이 부분이 이제 제일 중요하다. 특히 이제 이 강점을, 그러니까 강점이 왜 중요한 거 아니, 빨리 인식하고 그러는 강점을 갖고 있다는 것들을 자꾸 개발시켜 나가야 된다.
그게 이제 그 우리가 천재라고 하고 신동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자기 강점을 빨리 찾은 거고, 실제로 일반 보편적인 사람들은 그 강점이 서서히 나타나고 나중에 깨닫기 때문에 그게 이제 여러 시행착오를 겪어서 그 나중에 빨리 발현됐으면 더 빠른 쇼코스로 갈 건데 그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강점을 갖게 되면 자긍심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존감과 자기가 왜 존재하는지 하는 자존감을 갖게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한 자긍심, 그걸 가져가지고 훨씬 더 그렇게 다양한 삶을 살게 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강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저는 제일 놀라웠던 게 그 이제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타인과 비교하는 그런 강점이 아닌 자기 능력 중에 제일 뛰어난 것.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인간 모두는 자기 강점을 갖고 있다 하는 그와 같은 이론과, 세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강점을 찾으면 상당 부분 자신감과 자존감을 갖게 되고, 그걸 찾지 못하면 인생의 많은 부분을 상실하게 된다. 그러니까 강점은 정말로 빨리 찾을수록 중요한 건데 자신의 강점을 찾는 것들이 훨씬 더 효과적인 대응 방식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잠깐 그 12주차 그 1차시 강의를 좀 마치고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 12주차 2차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강의를 듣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